평양에 들어갈 때의 나의 심경은 원수의 집을 찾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형제의 집을 찾는 기분이었습니다. 전격적으로 북한을 방문한 세계평화연합 문선명 총재의 소감입니다. 1991년 11월 30일 문선명 총재 내외와 그 일행은 북한 정부의 공식 초청을 받고 김일성 주석이 보낸 특별기 편으로 평양에 도착했습니다. 1950년 12월 문선명 총재가 평양을 떠나 월남한 지 41년 만에 이루어진 역사적인 방문이었습니다. 평양 순안공항에는 해외동포 원호위원회 윤기복 위원장, 그리고 이번 방문의 초청인인 김달현 부총리 등이 마중 나와 따뜻하게 환영했습니다. 문선명 총재는 공항에 마중 나온 형수 지지숙 씨,
누님입니다.
누님 문효순 씨,
의동생.
여동생 문효선 씨,
알겠습니다.
경호차량들의 삼엄한 호위를 받으면서 일행은 모란봉 영빈관으로 향했습니다. 이번에 통일교회 창시자로서 세계평화연합 총재로서의 문선명 총재를 초청한 북한 정무원 부총리 겸 대외경제위원회 위원장인 김달현 씨는 총재 일행을 영빈관까지 수행하고 문 총재 내외와 다시 한번 뜨거운 환영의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에서 사신.
문선명 총재는 영빈관 2층 접견실에서 지금까지 40여 년이 넘도록 만나지 못했던 친족들과 감회 깊은 대화를 나누고 마침 바로 오늘이 돌아가신 어머님의 생신이라는 말을 자매로부터 듣고 아쉬움과 탄식 속에서 나를 위해 어머니께서는 많은 고생을 하셨지만 이제 내가 고향에 돌아왔으니 하늘에서나마 퍽 기뻐하고 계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날 오후 목란관 초대소에서는 환영 만찬이 있었고 문선명 총재는 7천만 동포가 화해하고 조국 통일을 이룩하자는 요지의 연설을 했습니다.
존경하는 윤기복 선생님, 존경하는 윤달현 부총리 그리고 귀빈 여러분, 오늘 본인과 본인의 아내 그리고 우리 일행을 위하여
이 연설에서 문 총재는 우리 민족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으로 통일의 때가 다가오고 있다고 말하고 남북 통일을 염원하는 건배를 제의했습니다.
40년 만에 평양에 왔습니다.
문선명 총재는 또 총재의 친필로 쓴 조국 통일이란 글씨가 한반도 지도 위에 조각되고 총재의 성명이 기록된 기념품을 윤기복 위원장에게 전달했습니다. 문선명 총재가 평양에 도착한 다음 날 노동신문에서는 총재의 방문 사실을 크게 보도했고 문 총재가 만찬 연설에서 강조한 종교적인 내용까지도 삭제하지 않고 전문 그대로 게재하는 등 46년의 역사를 가진 노동신문에 최초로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싣는 이례적인 일이 있기도 했습니다. 방문 이틀째인 12월 1일 문선명 총재는 윤기복 위원장의 안내로 김일성 주석 생가인 만경대를 참관했습니다.
문선명 총재는 만수대 국회의사당에서 윤기복 위원장과 첫 번째 공식 회담을 가졌습니다.
김달현 부총리가 모시고 아마
윤 위원장은 회담 중에 북한의 사회주의 건설에 대해서 설명하고 우리는 우리식으로 잘 살고 있다고 북한 실상을 소개했습니다.
개정이 된 것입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뉴욕 타임즈
이어서 박보희 세계일보 사장이 문선명 목사의 세계라는 제목으로 문선명 총재의 세계적인 활동 상황을 소개했습니다.
이 신문 이건 America's Newspaper라고 그래가지고 이것은
이어서 문선명 총재는 하나님주의에 입각한 참사랑만이 남북 문제 해결의 핵심이라는 요지로 통일조국은 주체사상이 아닌 하나님주의에 입각한 새로운 사상이 기초가 돼야 한다고 역설했습니다. 이처럼 평양의 국회의사당에서 주체사상을 비판하고 하나님의 참사랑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설교했던 사실은 역사의 전무후무한 일로 기록될 것입니다.
하나님 영원한 영생론을, 영생 생명을 가지고 이게 하늘과 땅이 상대적으로 이게.
12월 2일 문선명 총재는 평양 시내를 돌아보았습니다. 항일 혁명전쟁을 승리로 이끌어간 김일성 주석의 불멸의 업적을 대대로 전해주기 위해 세웠다는 개선문을 관광했습니다. 이어서 일곱색 무지개를 그려내는 분수 사이로 우뚝 솟아있는 주체 사상탑 등도 돌아보았습니다. 북한의 경호차들은 문선명 총재 일행이 이동할 때마다 삼엄한 경비를 폈으며 최고의 국빈으로 예우했습니다.
일행은 또 도서관인 인민대학습당도 찾아가 여러 곳을 돌아보았습니다. 12월 3일 문선명 총재는 북한에서뿐만 아니라 세계에서도 가장 아름답다는 금강산을 등반했습니다. 금강산에는 22개의 계곡이 있고 그중 하나를 구경하는 데만도 하루가 걸린다는 절경 중의 절경이었습니다. 일행은 그 중에 하나인 만물상 계곡과 구룡폭포를 관광했습니다. 문선명 총재는 과연 금강산이 아름답다, 자연의 아름다움에 말이 나오지 않는다는 소감을 피력하고 바로 이 금강산처럼 아름다운 미래 세계를 건설하자고 말했습니다. 세계평화연합 총재로서의 문선명 총재는 해외동포 원호위원회 윤기복 위원장과 함께 공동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이 공동성명에는 조국 통일을 평화적으로 실현할 것과 핵에너지는 오로지 평화 목적에만 이용할 것, 그리고 이산가족의 상봉과 결합을 촉진할 것 등의 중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문선명 총재는 두 대의 대형 헬리콥터를 제공받아 고향을 떠나온 지는 48년 만에 정든 고향 평안북도 정주 땅을 밟았습니다. 국민학교 교정에 헬리콥터가 내리고 기다리고 있던 누님 문효순 씨 등 친족들이 반갑게 맞이하고 재회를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문씨 가문의 대를 이어온 형님의 장남인 문병현 씨 집으로 향했습니다. 여기에는 문선명 총재의 귀향을 학수고대하던 친척 40여 명이 모여 열렬히 환영하면서 감격스러운 상봉을 이루었습니다. 이때 여기에 모인 문씨 일가에는 40여 년 전의 환한 웃음들이 다시 재현되는 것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문선명 총재는 이어서 꿈에도 잊지 못하던 생가를 찾았습니다. 방문 전에 북한 당국이 다소 손질해 놓은 듯한 생가는 48년 전 고향을 떠날 때의 모습 그대로 그리운 옛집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문 총재는 옛날에는 이 집이 아주 커 보였는데 지금 와서 보니 아주 작게 보인다는 소감을 피력했습니다. 원래의 이 생가는 사각형 모양으로 앞과 양옆에 세 채의 집이 더 있었으나 지금은 본체만 남았으며 그 상태만은 잘 보존돼 있어서 흐뭇함을 더해주었던 것입니다. 문선명 총재는 임종도 하지 못한 부모의 묘소를 찾았습니다.
문선명 총재는 부모의 묘소를 어루만지며 하나님의 일을 하다 이제야 돌아왔습니다. 어머님, 생전에 효도 못한 것이 가슴 아픕니다. 그러나 부모님께서는 하늘에 계시면서 제가 하고 있는 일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라고 부모의 영전에 고했습니다. 2년 8개월이나 억울한 누명을 쓰고 수감당한 바 있었던 흥남 수용소 근처에 있는 마전 주석 공관에서 이번 방문의 주목적인 김일성 주석과의 역사적인 회담을 가졌습니다. 공산주의 이념이 무너지고 세계적인 민주화가 진행되는 순간에도 하나님을 부정하고 주체사상을 기초로 한 독자적인 공산주의 체제를 고집해온 북한. 그 북한의 김일성 주석이 평생을 성공운동에 바쳐온 국제성공연합의 총재이며 반공의 기수 통일교회의 창시자인 문선명 총재를 국빈으로 맞아들인 사실은 세계평화운동과 남북통일 진전의 역사적 신기원이 됐던 것입니다. 김일성 주석과의 회담은 시종일관 부드러운 분위기 속에서 2시간 반이나 계속됐습니다. 문선명 총재와 김일성 주석은 조국의 분단을 조속히 종결시키자는 데 의견의 일치를 보았습니다. 문 총재는 특히 1992년부터 이산가족 중 고령자부터의 면회를 실시할 것을 요구하고 국제 여론에 따라 국제 핵사찰을 받아들일 것을 강력히 주장함은 물론 해외 동포들의 북한에 대한 경제 참여 요구 및 직접 투자를 약속하는 등 많은 분야에서 합의를 보아 지금까지 그 유례가 없는 획기적인 회담 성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회담 후에 김일성 주석이 베푼 오찬석상에서는 더욱 무르익은 대화가 오갔는데 문선명 총재가 김 주석을 미국 알래스카의 초대형 광어낚시에 초대하고 싶습니다라고 말하자 김 주석은 낚시를 아주 좋아합니다. 전에는 자주 했습니다. 문 총재님을 곰사냥에 초대하겠습니다라고 말하고 다시 북한을 방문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김일성 주석은 문 총재께서 미국 부시 대통령과 절친하시다니 나를 좀 초대하라 해주시오 하는 부탁을 하기도 했습니다. 김일성 주석은 8일 동안의 이번 방문에서 문선명 총재를 위해 이례적으로 특별기와 헬리콥터를 보내는 등 최고의 예우를 아끼지 않았으며 특별히 오찬 때의 식사 메뉴까지 스스로 정하는 등의 각별한 성의를 보였습니다. 문선명 총재와 김일성 주석이 서로 손을 맞잡고 걷는 모습은 참으로 감동적이었습니다. 이는 마치 성경에 나오는 야곱이 21년 노동에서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형 에서를 만나 화해한 것과 같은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 일생을 통해 세계의 평화와 조국의 통일을 염원해온 문선명 총재. 하나님주의로 온 세상을 밝혀오는 데 앞장서온 문선명 총재. 문선명 총재 내외와 김일성 주석의 이 역사적인 회담은 한반도의 평화적 통일을 이룩하는 데 새로운 기원이 될 것이며 더 나아가서 전 세계 평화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